어, 우선은 조금 생각보다 힘든 두 경기였는데 그래도 준비한 대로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, 감독님이 항상 주문하시는 게 양쪽 사이드 풀백이 공격을 더 많이 하시길 원하는데 원하시는 만큼 저희가 <laughs> 많이 못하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워요. 어, 우선 해외파가 들어오면 어, 뭐 더 많은 옵션이 생기는 것 같고, 일단 진짜 너무 훌륭한 지소연 선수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플레이가 생긴다고 할까? 그런 느낌이 있고, 또 이제 부상으로 나간 조소현 선수나 이금민 선수나 다 너무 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, 더 좋은 뭔가 옵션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어, 아직 상대가 정해지진 않았지만 정해진다면 저희가 해야 할 거는 감독님이 이제 지시해주는 대로 따라가는 거 말고는 딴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상대가 정해져야 뭐 다른 지시가 따라오지 않을까.
네,
감사합니다.